무중력 크림 하나면 손쉽게 주름 케어가 가능하니까요. 안전, 간편, 경제성이 높은 방법으로 도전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피부는 안녕하신가요? 피부신화의 뷰티나입니다. 주름만 없어도 10살은 더 어려 보이죠? 정말 주름을 없앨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주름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먼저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계속 자외선에 노출되면 엘라스틴, 콜라겐 같은 피부 성질 자체가 변하는데요. 피부 조직이 파괴되고 얇아지면서 탄력이 줄어드니까 주름이 잘 생깁니다. 두 번째, 표정 근육. 우리가 눈가나 미간, 콧등에 주름이 생긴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감정 표현을 할 때 생기는 습관성 굵은 주름입니다. 세 번째, 노화. 우리가 지구라는 시공간에 살기 때문에 시간에 따른 세포 노화와 중력권은 벗어날 수가 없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피부 속 콜라겐은 점점 감소하게 되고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처지면서 굵은 팔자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피부가 축 늘어지게 되죠. 나이의 비주얼을 좌우하는 주름. 같은 나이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주름 고민녀를 오늘 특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네, 이제는 주름과의 전쟁을 종결하고자 나왔습니다.
즉석에서 도전하며 before after를 진단해볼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스요가. 준비물 젓가락만 준비해주세요. 무표정으로 입을 다문 상태, 평소에 화가 나고 우울한 얼굴 상태가 계속 유지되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피부가 점점 늘어지면서 아래로 처지는 주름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 부분의 경직된 근육들을 젓가락을 물고 입을 쭉 내밀어 5초간 유지하거나 상하로 움직이며 근육들을 풀어줍니다. 장점, 돈이 들지 않음. 단점, 사람들 앞에서는 절대 하면 안 됨. 장기간으로 해야 조금의 효과. 두 번째, 바세린팩. 준비물은 바세린과 솜입니다. 피부가 건조할수록 생기기 쉬운 주름. 그래서 촉촉해야 주름이 생기지 않는 원리를 이용한 바세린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바세린을 거즈에 묻혀보겠습니다. 건조한 피부 주름 부위에 붙여줍니다. 붙인 후 10분 정도 유지해줍니다.
장점, 피부가 촉촉한 보습 효과. 단점, 주름 개선 효과는 특별히 없음. 석유 추출물 성분으로 인해 트러블 유발 가능성. 세 번째, 주름 테이핑입니다. 준비물은 의료용 테이프입니다. 테이프를 세 갈래로 잘라줍니다. 인중과 입술 아래 턱에 먼저 붙여볼 텐데요. 위쪽으로 잡아당겨 부착하겠습니다. 10분 정도 유지 후 테이프를 제거해줍니다. 테이프 제거 시 피부에 자극이 되니 최대한 살짝 뗍니다. 장점, 생각보다 간단. 단점, 테이핑을 뗄 때 고통스러운 자극. 지속적으로 사용할 경우 피부가 늘어짐.
지금까지 3가지 방법을 해봤는데요. 페이스 요가는 근육 운동은 되는데 즉각 효과는 잘 모르겠고요. 나머지 방법은 좀 제 예민한 피부에 자극적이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생겨버린 주름, 과연 시술만이 답일까요?
No.
많은 분들이 아는 주름 없애는 법 3가지 케어를 시도해봤는데요. 주름은 피부 속 조직의 콜라겐이 생성돼야 되고 피부를 무중력 상태로 만들어야 없어집니다. 그래서 야심차게 준비한 마지막 방법! 준비물은 바로 펩타이드 크림과 아이콜라겐 세럼입니다. 이 방법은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발라주시면 됩니다. 바르고 1분만 기다려주세요. 주름이 펴지는 무중력 크림이거든요. 과연 1분 안에 가능할까요?
우와, 1분이요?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해보겠습니다.
펩타이드 크림을 주름이 있는 곳에 쓱 발라주세요. 1분간 기다려줍니다. 오, 지금 1분 됐는데요. 이마 보이세요? 평평해졌어요.
우와, 이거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효과가 보이죠?
네.
facial 크림이 천연 해조류와 펩타이드 성분으로 무너진 피부 탄력을 채워주고 피부를 위로 리프팅 시켜주기 때문인데요. 바로 주름과 모공을 잡아 끌어올려서 무중력 상태를 지속시켜주기 때문이에요.
아, 그런 원리였군요.
시술을 대체할 만큼 효과도 뛰어나지만 부작용은 NO, 피부 자극도 NO! 시술 고민하시는 분들, 안전하고 효과 빠른 facial 펩타이드 크림으로 피부관리 시작해보세요. 장점, 주름 팽팽 즉시 효과. 계속 사용 시 장기간 지속. 단점, 없다는 것이 단점?
눈가주름은 나이가 들며 생기는 고민인데요. 웃는 표정으로도 많이 생기게 되죠. 눈가 피부 표피는 티슈 한 장만큼의 두께밖에 되지 않아요. 얇고 피지와 땀의 분비도 거의 되지 않기 때문에 얼굴 전체 부위 중에서 가장 건조하고 주름이 생기기 쉬운 곳입니다.
그럼 아이콜라겐 세럼을 발라보겠습니다.
아이콜라겐 세럼은 사과 스템 셀과 EGF 펩타이드로 눈가 주름을 펴주고 눈가 DNA를 바꿔주는 세럼입니다. facial 크림과 함께 사용하면 더 큰 효과를 느낄 수가 있어요. 굵고 찐 눈가를 매끄럽고 탱탱하게 한번 비교해볼까요? 장점, 피부 콜라겐이 채워져 피부가 펴진다. 단점, 없다. 오늘 주름 없애는 방법 완전 정복 어떠셨나요? 피부에 자극이 되는 방법들은 잊어버리고 안전, 간편, 경제성이 높은 방법으로 도전해보세요. 무중력 크림 하나면 손쉽게 주름 케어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의 피부가 주름 하나 없이 탱탱해지는 그날까지 피부신화와 함께 만들어가요. 주름 고민 이젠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